지금 얘가 393번에 문제를 이렇게 적었는데 마이너스 2,a에서 원의 근 접선의 접점을 B라고 할 때 AB의 길이가 5다. 그랬을 때 A를 구하라. 먼저 요거 만들어주자. x-1의 제곱 더하기 y 플러스 2의 제곱은 4 넘기고 1 더하고 4 더하고 해서 이제 9까지 된 상태에서 이제 원이 이렇게 있고요. 원 바깥에 한 점이 있는 거죠. 마이너스 2, a. 그래가지고 여기다 접선을 이렇게 그었단 말이야. 근데 얘가 A고 그러면 B라는 애는 뭐냐? 접점이 B야. 근데 얘가 B야. 그리고 중심도 이렇게 있고 약간 이런 상황. 중심은 이제 1, 마이너스 2 이렇게 돼 있고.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AB의 길이가 5래. 여기 길이가 5래. 이렇게 된 거야. 그럼 이렇게 이어주고 반지름 이렇게 긋는데 반지름하고 접선이 수직이니까 여기가 수직인 거죠. 여기까지 괜찮지 한별아? 자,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다? 3. 3. 그러면 여기 길이는 얼마겠어? 여기 5고 요거 3이니까 루트 얼마죠? 25랑 9 더하니까 루트 34인 거죠. 그러니까 얘는 문제 어떻게 풀어줘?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루트 34다 이용해서 A값 구해주는 거죠. 그죠? 그러면 루트 두 점의 차가 3의 제곱 더하기 A 플러스 2의 제곱은 루트 34 해가지고 루트 다 없애버리고 A 플러스 2의 제곱은 그럼 얼마 되는 거야? 34에서 9 빼니까 얼마지? 25인가? 그죠? 그럼 A 플러스 2는 뿔마 5네. 그럼 A는 뭐다? 마이너스 2 뿔마 5 해서 3하고 마이너스 7 이렇게 됐는데요. A가 양수라고 했으니까 답이 3이 된 거예요. 괜찮죠? 근데 그림을 잘 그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되게 중요한 게 지금 조금 전에도 하은이가 실수했어. 수직이 어딘지를 해야 돼. 수직 표시. 그러니까 생각보다 거기서 틀린 경우가 되게 많아. 우리가 그걸 모르냐? 아니, 알고 있는데 이제 표시를 안 하면 그냥 자기가 그린 그림을 보고 여기 수직인 것 같아 하고 하는 거지. 네? 그래서 수직 표시 꼭 해주시고. 394. 우선 형태 먼저 바꿔주고서는 그림 그려볼게. X 플러스 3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4의 제곱은 마이너스 9 플러스 9 플러스 16 해가지고요. 16 이렇게 나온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원이 이렇게 나왔는데 직선이 있어. 그래가지고 여기가 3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10은 0이다 됐고요. 자, 여기 중심이 있는데 중심이 마이너스 3,4야. 그 다음에 이 원의 반지름은 4야. 그러면은 원 위의 점에서부터 직선까지 거리는 중심에서부터 직선까지 거리를 먼저 구해. D는 뭐다? 5분의 절대값. 여기다 마3하고 마4 대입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9 플러스 16 마이너스 10. 5분의 뭐지? 7 마이너스 10이니까 3. 왜? 이렇게 나온다고? 자, 그러면 이거 아니지. 잠깐만. 나 계산 잘못한 것 같아. 5분의 절대값. 아, 여기 4구나. 하니까 이게 마이너스 16이네.
그럼 얼마지? 마이너스 35? 잠깐만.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35, 35, 7. 그러면 최소값은 7에서 뭘 빼? 반지름 빼. 반지름 2를 빼. 이거 반지름 4야. 반지름 4. 그 다음에 7에다가 반지름을 더한 게 최대. 그래서 10이 나오고 3이 답이 된다는 거죠. 괜찮죠? 요거 괜찮죠? 이해되죠? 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되게 중요한 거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뒤로 넘겨보겠습니다. 314쪽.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공식을 조금 배울 거야. 공식을 좀 배울 건데 여기도 좀 헷갈려하는 부분이, 근데 공식을 여러분 사실 수학에서는 공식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 근데 지금 여기는 아무것도 아닌 게 나중에 미적 배우지? 한 페이지가 다 공식이야. 그 곱셈 공식 처음에 배울 때 깜짝 놀랐잖아. 근데 그것도 여러분 봐봐라. 되게 무식하게 그거 다 외우려고 생각하면 진짜 힘들어. 근데 어떻게 해? 약간 중요한 거 딱 외워주고 버리고 딱 버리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그래서 우리가 공식이라는 게 기억이 안 나면 그건 아무 소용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잘 기억이 안 나는 공식은 살짝 유도해 줄 거예요. 그래서 딱 필요한 만큼만 딱 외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 보면은 314쪽에 그래서 위에 공식은요, 안 외우려고. 이게 잘 외워지는 공식도 아니고 이게 나중에 써먹으려고 보면 이 공식은 절대 많이 쓰는 공식이 아니기 때문에 잘 기억이 안 나. 그래서 우리는 이걸 안 외우고 다른 방법으로 할 거야. 근데 밑에 공식은 외워줄게. 그 314의 2번 공식 있죠? 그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r제곱 위의 점 x1, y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얘는 이거가 너무 유용하게 잘 쓰이기 때문에 그리고 공식이 별로 어렵지가 않아. 이게 뭐냐면 이게 원방이 이렇게 있었다? 근데 여기 위에 점이 하나가 있는 거야. 뭐냐면 예를 들어서 뭐 2,3이라는 점이 있었어. 그럼 어떻게 되냐면 x제곱은 x 곱하기 x잖아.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이렇게 펼쳐줘. Y 곱하기 y는 r제곱 이런 식으로. 여기 x, y에다 하나씩 대입해. 2하고 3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접선의 방정식은요, 2x 더하기 3y는 뭐 r제곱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거기 나와 있는 거 있죠? x1x 더하기 y1y는 r제곱이다. 거기 형광펜 치시고요. 그 맨 밑에 줄에 x1-a 어쩌고 나와 있는 거 하나 있거든. 그것도 형광펜 먼저 치고 한번 그것도 설명 한번 해볼게. 그러면 원방이 맨날 이렇게 나오냐고. 중심이 0이게. 아니잖아. 보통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이때 여기 위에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하냐? 이렇게 원방 나오잖아요. 그러면 얘를 또 펼쳐. x-4, x-4, y 플러스 2, y 플러스 2 는 4로 적어준 다음에 여기 위에 점 2,3을요 하나씩 하나에다만 대입한다는 얘기지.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지? 해가지고 정리하면 이렇게 되거든. 이런 식으로.
요게 답이 된다. 정리하면은 직선의 방정식이 딱 나온다라는 거지. 괜찮아? 네. 그래서 요 공식은 이게 너무 유용하게 쓰이기 때문에 요거는 외우고 가겠습니다. 그러면 위에 공식은 어떻게 할 거냐? 이제 문제에서 보면서 선생님이 유도하게끔 알려줄게. 별로 어렵지 않아. 자, 우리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고 315쪽은 됐고 뒤로 바로 17번부터 갈 건데 여러분 오늘 배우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했죠? 다 시험 문제고요. 복습도 잘 해가지고 오셔야 돼. 17번 한번 해볼게요. 자, 17번에 봐봐. 원에 접하고 이거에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이 있어. 자, 원이 있어. 원이 있는데 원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4야. 자, 이거에 접하면서 2x 마이너스 y 플러스 3은 0과 평행하대. Y는 2x 플러스 3. 그러니까 평행하대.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이 기울기가 뭐다? 기울기가 2다. 이거거든? 그럼 기울기가 2면서 원에 접하는 직선의 방정식은 몇 개 있을까? 두 개, 그치? 위에서 접하는 거나 밑에서 접하는 거. 그러면 기울기가 2야. 그러면 여러분 봐봐라. 직선의 방정식이 있는데 직선의 방정식에 기울기를 알려줬어. 그럼 뭐만 알면 직선의 방정식이 완전히 나와? Y절편. 그래서 y절편을 미지수로 놓고 y절편을 구할게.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이 이제 기울기가 2라고 놨으니까 y는 여기 있을까? Y는 2x 플러스 k라고 놓을게. 그럼 우리 직선의 방정식 구하려면 얘만 구해주면 된다. 그치? 그러면 이거 뭘로 할까요? 지금 이 직선이 이 원에 접했잖아. 뭐야? R은 D. 괜찮아요? 접했으니까 R은 D. 됐지? 자, 그래서 R은 D로 갈게. 자, R이 얼마? 2. D는 얘 위치 좀 바꿔줄게요. 2x 마이너스 y 플러스 k는 0 해가지고 중심이 0,0이죠? 0,0에서 여기까지 거리. 루트 뭐분의? 5분의 절대값 뭐다? K, 그치? 해가지고 절대값 K는 2루트 5. 그래서 K가 뭐예요? 뿔마 2루트 5. 이렇게 하면은 답이 두 개가 딱 나온 거죠. 이해되죠? 그래서 y는 2x 뿔마 2루트 5가 답이 되겠습니다. 자, 바로 밑에 문제 한번 풀게. 되게 다 거의 똑같아요. 근데 두 개 다 하자. 396 먼저 하세요. 396. 396 먼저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R&D가 되게 중요한 거죠. X 어디 갔어? <laughs> 오케이. 아, 이건 그거 아니야. 이거는 원위의 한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인 거고, 얘는 y는 2x 플러스 k라고 놓은 다음에 얘랑 얘랑 접하니까 R&D. 395번은 맞다. 음, 음, 네. 음, 음. 그래서 요거는 좀 이따 해볼게요. 네, 여기까지 괜찮죠? 자, 뒤로. 뒤로. 그러니까 여기는 아마 좀 많이 지금 거의 처음 배우는 느낌 아니에요, 여기? <laughs> 까먹어서 그렇지 좀 해놓으면 괜찮을 거예요. 자, 우리 317쪽. 이번에는 거기서 중요한 말이 있어. 뭐게? 18번에 위의 점. 위의 점에다 밑줄. 그러니까 위의 점이냐 바깥점이냐에 따라서 문제가 완전 틀려져. 근데 위의 점이라고 했으니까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5 위의 점 2,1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뭐다? 여러분 어떻게 될까?
어, 이거 완전 쉽네. 여기 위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어떻게 될까요? 2x 더하기 뭐지? Y는 5. 이게 답이야. 그래가지고 얘 넘겨. 2x 더하기 y 마이너스 5는 0이라서 a, b가 바로 나와. A 그 다음에 b가 마이너스 5. 그 두 개 더하면 답이 마이너스 3이다. 괜찮죠? 네, 바로 밑에 한번 해볼까요? 397 해볼게요. 397. 다 된 사람은 밑에 것도 해보십시오. 자, 됐죠? 밑에 거 또 그냥 빨리 한번 해. 거의 다 끝났는데 우리 이제 뭐하지? 자, 네. 다 괜찮아요? 자, 우리 지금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318쪽. 자, 318쪽을 한번 볼 건데, 318쪽 여기가 마지막 문제예요, 여러분. 자, 이번에는, 자, 원이 있는데 마이너스 2,4가 위의 점이라고 말을 안 해줬어. 그러니까 만약에 위의 점이었다면, 그냥 마이너스 2x 플러스 4y는 3 이건데, 뭔 말인지 알겠지? 근데 위의 점이 아니라 얘는 위의 점이라고 말 안 했으면 위의 점 아닌 거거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 접선을 그어주래. 요거의 방정식 구하래. 그러면 여기도 몇 개 나와요, 답이?
두 개 나오겠지? 자, 그 다음 봐봐. 지금 직선에 한 점을 알려줬잖아. 그러면 모르는 게 뭐야? 한 점을 알려줬어. 그러면 직선에 뭐만 알면 직선의 방정식이 나와. 모르는 게 뭐죠? 기울기, 그치? 기울기가 미지수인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자, 한 점이 이거고 기울기를 m이라고 놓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주자. y-y1 기울기 x-x1 놔뒀어. 그래가지고 정리를 했어. Mx 얘는 플러스 2m이니까 얘 넘기고 마이너스 y 플러스 2m 플러스 4는 0이라고 놓고요. 얘가 직선의 방정식 얘고 원이 이렇게 있었어. 그러면 뭘로 계산할까? 어쨌든 얘는 뭐 했어? 접했지. 그러니까 뭐예요? 접하면 뭐다? R은 D, 그치? R은 D로 가볼게요. 자, R은 뭐냐면 얼마죠? R이? 2는 그 다음에 루트 어떻게 쓸까? 여기다가 그치? m제곱 플러스 1, m제곱 플러스 1, x의 계수, y의 계수 해서 제곱해서 더한 거 같지? 그 다음에 중심이 0,0이거든. 대입해서 다 날라가고 분자에 뭐라고 적어요? 그치? 2m 플러스 4. 됐지? 자, 그래가지고 계산할게. 이 루트 m제곱 플러스 1은 이 앞으로 빼. 절대값 m 플러스 2. 괜찮아요? 그래서 이 없애주고 양쪽에 뭐 해줘? 제곱. 그래서 m제곱 플러스 1은 제곱했더니 m제곱 플러스 4m 플러스 4 해서 m제곱 m제곱 사라지고 m이 하나밖에 안 나오네. 4m은 마3, m은 마이너스 4분의 3 이렇게 된 거죠. 그 직선의 방정식이 네. 이거 이상하다고 생각했어. X, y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4분의 3 x 플러스 2에서 요걸 정리하면 답이 하나 나와. 근데 좀 이상하지? 좀 이상하잖아. 왜 직선이 하나밖에 안 나와? 두 개 나와야지. 무조건 두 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그죠? 자, 우선 정리 먼저 해줄게요. 4 곱해가지고 마3이 나오니까 마3 마이너스 6 해서 3x 플러스 4y 넘겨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10은 0. 하나 나왔는데 이상해. 원래 두 개 나와야 되는데 하나밖에 없어. 왜 그러냐면 이런 문제가 나오면 조금 조심해줘야 되는데 그림을 조금 그려줘야 돼요. 이게 식으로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 지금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2인 원이거든, 이렇게. 근데 지금 한 점이 뭐냐, 마이너스 2,4다. 그래서 마이너스 2,4라서 요 정도 돼, 요 정도. 그럼 여기서 접선 그으면 이렇게 되는 거 하나가 있어. 그게 바로 얘야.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이렇게 되는 애가 있어. 이렇게. 근데 얘가 식으로 답이 안 나와. 자, 요 직선의 방정식은 뭘까요?
그죠? X는 마이너스 2를 그림으로 찾아서 답을 써줘야 된다. 그래서 답이 이거 두 개다. 괜찮아? 네네. 보통?
항상 수직이에요. 말한 거는?
아니, 그 뭐냐. 이 점 자체가 그래. 만약에 이런 데 썼으면 그냥 식에서 답이 그냥 나와버려. 근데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야 나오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이 문제는 무조건 답이 두 개여야 되거든. 근데 답이 하나만 나오면 그림 그려보면 돼. 알겠지? 네. 자, 우리 한 문제만 한번 해볼까요? 400번 하나만 해보고 우리가 잠깐 쉬도록 하겠습니다. 400번 한번 해볼게요. 응? 뭔가 번쩍하지 않았어? 아닌가?
응? 아닌데? 아닌 것 같은데? 같이 한번 해볼까? 이거 지금 다들 약간 좀 저기 한 것 같은데 한번 같이 한번 해볼게. 자, 봐봐. 지금 원이 있었어. 근데 원이 있는데 바깥에 점이 이제 2, 마이너스 1이야. 그래서 아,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싶은데 이 직선의 방정식 기울기를 모르니까 걔를 미지수로 놓자. 그래서 y-y1 기울기 x-x1을 놓고 아, 원하고 직선하고 접하니까 R은 D 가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R은 D를 딱 써볼게. R은 D. 그래서 R이 얼마냐? R은 루트 3이다. 바로 나왔고요. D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D는 뭐에서부터 뭐에까지 거리지? D. D는 뭐에서부터 뭐까지의 거리일까? 원의 중심 마이너스 1,2에서부터, 그치? 네? 마이너스 1,2에서부터 여기 직선까지니까 제 정리를 좀 해줄게. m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1은 0까지의 거리가 되는 거죠. 괜찮죠? 자, 그래가지고 계산을 해봤다. 그랬더니 루트 뭐예요? 루트 m제곱 플러스 1 절대값 마이너스 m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1 이렇게 됐죠? 그래서 계산을 해줄게. 여기까지 여기서 아마 조금 여기서 여기 계산 여기. 그래서 루트 3m제곱 플러스 3은 절대값 마이너스 3m 마이너스 3. 그래서 양쪽에 제곱을 해볼게요. 그래서 3m제곱 플러스 3은 9m제곱 플러스 9, 2, 18, 18m 플러스 9 그래가지고 넘기면 6m제곱 플러스 18m 플러스 6은 0. 근데 이상한 일이 발생을 했어. 뭐? 인수분해가 안 돼. 이게 된 거죠. 근데 여기서 나온 m값이 m1, m2인 거야. 두 직선의 기울기가 두 개가 나온다는 거지. 근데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그랬어? 기울기 합 구하라 그랬잖아. 답 뭘까? 뭐 마이너스 3이 답이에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은 다 나온 거다. 자, 어떻게 할만한 것 같아요? 원방 여기까지 끝.